자유대한민국을 이젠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런 패스트트랙, 이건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이젠 추운 겨울이 됐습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오늘은 이탈리아의 좌파 이론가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 진지론이 어떻게 한국에 전파가 되어서 현재 한국을 지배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정치 사상가 안토니오 그람시는 1921년 이탈리아 공산당을 창당했고 그 유명한 진지론을 주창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자본주의를 전복시키려면 자본주의 체제를 지탱하는 이념적 헤게모니를 국가로부터 탈취해 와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 언론, 학계, 예술, 문화 등 광범위한 분야의 진지를 구축하여 대항 이데올로기를 전파를 함으로써 자본주의를 붕괴시킬 수 있다. 그게 안토니오 그람시의 유명한 진지론입니다. 말하자면 진영을 구축하자, 진지를 구축하자, 뭐 그 뜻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나? 80년대 한국의 운동권에서는 그람시의 진지론이 이게 바이블처럼 성경처럼 전파가 됐어요. 그렇게 해서 생겨나게 된 게 교육 분야에서는 전교조입니다. 전교조의 좌파 교육, 친북 좌파 교육을 시작을 한 게 이 그람시의 진지론에서 비롯돼서 지금 벌써 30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교조의 좌파 교육을 받은 판사, 검사들도 나오고 군인들도 나오고 그런 판이 되어버렸어요. 또 언론에서는 민노총입니다. 민주언론이라고 하면서 소위 민노총들이 주동이 돼서 언론을 장악을 하면서 언론을 좌편향 언론으로 몰고 간 게 30년째입니다. 세 번째, 법제도의 측면에서 보면 민변입니다. 민변이 최근에 와서는 북한 입장을 대변하는 그런 변호사 그룹이 되기도 했었죠. 그래서 바른정당의 하모 의원이 민변을 북변이라고 했다가 소송도 당했죠. 북한 입장을 대변하는 변호사 단체라고 했다가 소송까지도 당했죠. 문화 측면에서 보면 최근 유행하는 1000만 관객 동원 영화 중에서 상당수가 좌파 코드 영화입니다. 이 나라의 좌파 코드 영화가 아니고서는 1000만 관객을 돌파하기 어렵다. 그 소문이 나돌 정도로 영화도 좌파 코드가 지금 지배를 하게 되었고 또 문학 분야도 좌파 문학이 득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역사학 분야도 그렇죠. 최근에 대법원에서 백년 전쟁을 합법화시키는 판결을 한 걸 보면 대법원도 이제 색깔이 어떤 색깔이라는 것을 이제 명백히 드러나게 되었죠. 정치판에 들어와서는 최근에 이제 좌파연대가 창궐해서 좌파연대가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죠. 지금 문재인 정권은 이렇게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론에 한 30년 이상 계속되어 온 대한민국의 결정체가 바로 문재인 정권입니다. 이렇게 진지를 구축을 해서 이 사람들이 제도적으로 좌파 공화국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최근에 또 선거제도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선거를 민의와 다르게 한번 압승을 해서 그 다음 개헌 국면으로, 사회주의 개헌 국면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고, 또 장악되지 않은 검찰을 어떤 식으로든 장악을 하기 위해서 공수처도 만들고 또 검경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검찰도 무력화시키고 이렇게 함으로써 좌파의 나라를 제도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이것이 80년대 운동권들이 장기전을 대비해서 구축을 해왔던 안토니오 그람시의 진지전입니다. 진지전이 지금 거의 완성돼 가지고 참 그걸 쳐다보면서 그 사이에 우리 보수우파 정권이 너무 등한시하고 태만하고 관대했다, 이런 생각도 요즘 들기도 합니다. 잘 대처해야 할 겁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 세운 나라인데 70년 자유대한민국을 이젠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것도 국회를 통해서 제도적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런 패스트트랙, 이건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